안녕하세요. 석담입니다. 디빌레라 관우 시즌2 시작하고 보니까 구독자 수도 많이 늘었고 조회수도 그렇고 아무튼 많은 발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성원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 또한 책임감을 가지고 성실하고 알차게 이 방송을 운영해 볼까 합니다. 저를 아시는 분들이나 제 방송을 처음부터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는 내용인데, 요 근래 구독하시는 분들이나 시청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방송의 취지와 목적, 운영 방침 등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방송은 어쨌든 무속신앙에 관련된 방송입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접근하기는 좀 어렵고 거북한 내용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이게 무속 제자들만을 위한 방송은 아닙니다. 그런데 일반인들이 접근하기는 어렵다는 얘기죠. 그리고 저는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 전통 무속 신앙을 온고지신해서 정말 현대적 감각에 맞게 개량해서 이 우리 이 혼탁한 세상을 좀 더 밝혀보고자 민중의 정신 계몽을 하기 위해서 하는 방송입니다. 그러니까 그 점을 알고 계시고, 또 이 방송 순서나 이런 방식은 따로 정해진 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좀 걱정되는 부분은 제가 대본이나 각본이나 어떤 그런 걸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고 저의 체험이나 어떤 깨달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그때그때 상황에 맞는 상황에 따라서 방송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이게 방송 순서나 이런 거로 봤을 때는 좀 혼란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뿌리는 다 무속 신앙에 관련된 거니까 크게 이렇게 컨셉이 바뀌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 나름 한편으로는 걱정이라고 그럴까, 어떤 기우라고 그럴까, 그런 부분이 뭐가 있냐면은 이 방송을 이제 시작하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주로 신병에 관련된 그런 신병 아시죠? 무속, 무병이라고도 하죠. 무병이라고도 하고, 이 신병에 대해서 굉장히 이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혹시 어떤 분들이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또 지루해 할 수도 있겠다. 혹시 오해하는 거 아닐까? 뭐 엿가락처럼 자꾸 느리는 것 같이. 근데 제가 뭐 아시겠지만 제가 이 방송으로 해서 무슨 돈벌이를 하는 것도 아니고 다른 목적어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제가 나름 이 신병을 중요시하고 그래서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거는 꼭 방송을 해야 되겠다고 해서 지금 하는 거니까 그런 혹시라도 그런 뭐 오해는 안 하시겠죠, 설마. 그런데 그래도 그런 생각을 하지 말아 주시길 바라고, 이 신병이라는 것은 제가 먼저 본 방송에도 얘기를 했지만 이 조상, 조상신, 이런 무속 전체에 관련된 그런 무속 세계에서 어찌 보면 이 신병은 가장 비중이 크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신병을 지금 우선순위로 잡고 해나갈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신병이라는 것은 우선 시기적으로 아주 어렸을 때부터 올 수도 있는 거고, 우리 뭐 신병과 빙의는 어찌 보면 비슷하다고 볼 수 있지만 내용으로 들어가 보면 결은 좀 달라요. 그런데 어쨌든 비슷하다고 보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어차피 영혼이 개입되는 거니까. 그런데 그 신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또 어떤 대처를 해야 되고 또 분류를 해야 되고, 이 신병도 나름 그 종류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거 그냥 신병 하나로 뭉뚱거리면 안 돼요. 그래서 또 시기적으로 아주 어렸을 때도 올 수 있고 이러기 때문에 이 학생들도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건 내 자식, 내 주변 친지들 다 해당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들을 이제 의학적으로 이게 밝힐 수는 없으니까 제가 이건 정말 수십 년 동안 연구해 온 거예요. 그런데 의학적, 과학적으로는 밝힐 수가 없으니까 결국은 어떤 정신과 쪽으로 결국은 이게 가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신병은 일찍 발견해야 되는 거, 그리고 또 발견이 됐으면 어느 정도가 어떤 신병이 왔는가, 요런 분류, 그 다음에 어떻게 앞으로 진행을 대처를 해서 뭐 신병이 제대로 오면은 받아야 돼요. 그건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누구도. 그런데 사실은 신병이 아닌데 신병으로 또 이 간주돼 가지고 이제 그건 일부 그 뭐라 그럴까, 무자격이라고 그래야 되나, 좀 그런 무당들이나 무속인들이 잘못 분류를 해서 그냥 신병으로 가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건 진짜 잘못되는 거거든요. 큰일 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게 사회적으로 문제가 지금 되고 있어요. 이 신병은 그래서 저도 신굿을 해본 사람인데 내림굿을, 이 신병은 정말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걸 가장 1순위로 두고 지금 많은 시간을 들여서 이 방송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지루하셔도 할 수 없습니다. 그건 이해를 하시고 요 다음 방송부터는 이제 제가 제 체험 위주로 해서 그 신병에 대해서 한번 방송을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